음악 인트로. 혹시 지금 모든 것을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으신가요? 삶이 너무 힘겹고 이제는 다 끝났다고 느끼시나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불씨가 되길 바라며 이 긍정의 에너지를 주변에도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당신의 그 선한 영향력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너무 쉽게 포기해버립니다. 이만하면 됐다고, 너무 힘들어서 더는 못 가겠다고 스스로 선언해버리죠. 하지만 당신이 모르는 곳에서는 당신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더 큰 고난을 겪으면서도 묵묵히 하루를 살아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당신은 세상에서 오직 자신만이 가장 힘들다고 생각하며 주저앉고 싶어 합니다. 스스로에게는 능력이 없다고 말하며 마치 추운 겨울 외투처럼 변명이라는 옷을 겹겹이 껴입고 스스로를 보호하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죠. 그 변명이라는 옷은 당신을 따뜻하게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을 서서히 잠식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진실성을 파괴하고 당신의 정신을 무너뜨리며 당신을 결코 원치 않는 어둡고 깊은 길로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당신 안에는 스스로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거인이 잠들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 거인을 깨우기 위해서는 먼저 당신 스스로가 그 존재를 믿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젠 끝났어 라는 말을 멈춰야 합니다. 당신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몸에는 아직 생명이 흐르고 당신의 폐는 여전히 숨을 쉬고 있습니다. 당신은 움직일 수 있고 일할 수 있으며 노력으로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무엇이든 시작하십시오. 바로 지금 말입니다. 당신이 새로운 기회를 잡지 못하는 이유는 그 기회가 두렵기 때문입니다. 어제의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 두렵고 자신의 내면에 숨겨진 진정한 위대함을 세상에 보여주는 것이 두렵습니다. 혹은 당신이 변하면 친구라고 불렀던 사람들이 당신을 이상하게 보고 떠나갈까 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다른 모든 사람들과 똑같을 필요가 없습니다. 누가 당신에게 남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했습니까? 우리는 모두 다릅니다. 각자에게는 자신만의 고유한 길이 있으며 때로는 그 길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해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타인의 이해가 아니라 당신 스스로가 자신의 목적과 소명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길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인생은 원래 힘든 것입니다. 힘든 인생을 탓하지 말고 당신 스스로가 더 강해지면 됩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전쟁의 폐허 속에서 한강의 기적을 일궈냈던 것처럼 어려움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용광로와 같습니다. 패배는 당신의 선택지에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계속해서 스스로를 과소평가한다면 당신은 이미 싸움에서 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귀한 삶을 위해 싸워보기도 전에 말입니다. 당신은 주변 환경이 당신의 정신을 파괴하도록 내버려 두었고 그 결과 당신이 진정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조차 잊어버렸습니다. 당신이 살아가는 매일, 당신의 폐에서 나오는 그 숨결 하나하나가 바로 일생일대의 기회입니다. 어쩌면 삶이 당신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삶이 멈추던가요? 아닙니다. 당신이 무엇을 하든 인생은 계속 흘러갑니다. 당신은 여전히 이 거대한 삶이라는 방정식의 일부이며 계속해서 일하고, 계속해서 싸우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스스로를 동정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누군가 당신을 구해주러 올 것이라는 헛된 기대를 버리십시오. 당신 삶의 유일한 구조대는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게으름에서 벗어나 스스로 해야 할 일이 있음을 깨닫는 위치에 서십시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게으름입니다. 그들은 게으른 사고방식에 너무 깊이 갇혀서 그것이 마치 자신이 누릴 자격이 있는 권리인 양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당신은 게으를 자격이 없습니다. 포기할 자격도 없습니다. 스스로를 하찮게 여길 자격도 없습니다. 당신은 이 길을 선택했지만 그 길을 위해 노력할 의지가 없습니다. 당신은 쉬운 길을 원합니다. 모든 것이 당신이 원하는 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 길을 제대로 걷기 위해 필요한 희생을 치를 준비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인생에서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더 먼 곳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고 또 기다릴 뿐입니다. 오늘 당신이 이 땅을 걷고 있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의 안전지대 밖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니면 그저 주저앉아 나는 패배했다고, 이제 끝났다고, 더 이상 줄 것이 없다고 말하며 시간을 허비하시겠습니까? 지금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지 않았던 방식일 수도 있고 예상치 못했던 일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너무 많은 실수를 저질러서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습니다. 계속 나아갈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계속 나아가야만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은 패배한 것이 아닙니다. 잠시 지친 것뿐입니다. 피곤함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피곤하다는 것이 포기해야 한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화가 나나요? 이겨내십시오. 슬픈가요? 우는 것을 멈추십시오. 눈물은 당신을 위해 아무것도 해주지 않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노력해야 하고 더 나아가야 하며 당신 내면에서 해야 할 일이 남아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은 다른 누구도 당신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당신의 삶을 진지하게 마주할 시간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앉아서 무언가 저절로 일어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면 행운을 빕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를 둘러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게으름에 빠져 있습니까? 당신도 게으른 사람입니까? 당신은 고작 게으르기 위해, 변명하기 위해, 매일같이 자기 연민에 빠져 파티를 열기 위해 태어난 존재입니까? 이제 그만 이 광기를 멈추십시오. 그 생각들을 버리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삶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당신의 삶을 서서히 죽이고 있습니다. 당신은 포기하는데 너무 바쁘고 스스로 패배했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바빠서 정작 당신 안에 있는 진정한 힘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땅을 걷는 매일, 침대에서 일어나는 매일, 출근 카드를 찍는 매일, 당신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왜 포기합니까? 왜 그만두려 합니까? 누군가 당신에게 상처를 주었을 수도 있습니다.
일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의 직장이 당신에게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친구라 믿었던 사람들이 당신을 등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포기했습니까? 당신의 행복을 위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고 있습니까? 누군가 당신을 웃게 만들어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나요? 당신의 행복은 오롯이 당신의 책임입니다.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와 함께 있든 인생에서 어디로 가고 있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의 행복을 책임져야 할 사람은 당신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스스로와 싸워보기도 전에 패배를 인정한다면 당신은 이미 죽은 것과 같습니다. 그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에게는 당신의 삶을 포기할 권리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할 권리 또한 없습니다. 당신은 아직 충분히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이 살아있는 매일은 좋든 나쁘든 당신을 위해 무언가 새로운 것이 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너무 이르다고, 더 열심히 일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고 그만두시겠습니까? 여러분, 성공은 어렵습니다. 상상 이상으로 힘든 과정입니다. 만약 당신이 아직 성공에 이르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포기할 준비가 되었다면 성공이란 단어는 잊어버리십시오. 더 높이 올라갈수록 길은 더 험난해지고 당신은 계속해서 대가를 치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강해지십시오. 스스로를 너무 많이 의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목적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에게는 살아갈 이유가 있음을 아십시오. 패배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러니 감히 포기하지 마십시오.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오늘을 사십시오. 당신의 삶을 위해 싸우십시오. 세상에 당신이 누구인지 당당히 보여주십시오. 그 누가 당신을 등진다 해도 당신은 당신의 자리에서 굳건히 서서 당신의 삶을 살고 그 삶을 최대한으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저는 약속합니다. 당신은 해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가 해낼 수 있다고 믿습니까? 당신의 심장이 그렇다고 답한다면 망설이지 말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당신의 길을 걸어.